무능한 윤 대통령도 잘하는 게 하나는 있습니다. 술 마시고 노는 건 전 세계 정상들 중 일 등 같은데요. 오늘도 역시나 하라는 일은 안 하고 느긋하게 술을 또 드셨다고 합니다. 윤 대통령이 칠 일 농촌을 찾아 농민들과 함께 막걸리를 나눠 마시며 또 쇼를 했다고 하는데요. 대통령실은 국민 먹거리 생산을 위해 농업인을 격려하고 농업, 농촌의 구조 개선과 스마트화를 통한 청년 진출 도모와 올해 수확기 쌀값 안정을 위한 정부의 정책 의지를 강조하고자 마련됐다고 밝혔는데, 이 말을 지금 믿으라는 걸까요? 윤 대통령이 과연 농업이나 농촌에 관심이나 있을까 싶은데요. 그냥 오늘 막걸리가 땡긴 건 아닐까 하는 합리적 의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윤 대통령은 마을회관에서 주민들과 단체 사진을 찍고 노인회장, 부녀회장, 청년 농업인 등 마을 주민들과 새참을 나누면서 막걸리를 퍼마셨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주민 한 명이 취미가 무엇인지 묻자 윤 대통령은 열심히 일하고 시간이 남으면 사람들과 어울려 막걸리 한잔 하는 것이라고 답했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 취미도 사실 거짓말 한 거 아닙니까? 열심히 일하고 시간 남을 때 술 먹는 게 아니라 일도 제대로 안 하고 시간 날 때마다 술 먹는 걸로 우리 국민들은 알고 있는데 말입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쌀 수매도 거부하고 농민들은 안중에도 없었으면서 뻔뻔하게 농촌 가서 쇼를 하고 있는 윤 대통령을 보고 있으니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이런 와중에 나라는 어지러운데 대통령이란 인간은 또 이상한 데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이 중일이 아니라 일중으로 불러야 한다며 지향점이 가까운 나라부터 배치해야 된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일중이든 중일이든 지금 이게 그렇게 중요한 일일까요? 이게 국민들 먹고 사는 문제와 민생과 무슨 상관이 있다고 대통령이란 인간이 저런 데 신경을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대놓고 순위 매기고 정 만드는 게 윤석열식 외교입니까? 무능함을 넘어 이렇게 무식하고 근본 없는 외교는 정말 처음 봅니다. 굳이 쓸데없는 말을 내뱉으면서 안 먹어도 될 욕을 들어먹고 있는 윤 대통령인데요. 대중무역은 아예 신경도 안 쓰는 모질이 대통령. 네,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아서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데 이러다가 일한이라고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런 와중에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 앞바다에서 잡힌 생선에서 기준치의 백팔십 배에 달하는 방사성 세슘이 검출됐다고 일본 언론이 보도했는데요.
육 일 교도통신은 도쿄전력이 지난달 후쿠시마 원전 앞바다에서 잡은 우럭을 검사한 결과 일본 식품위생법상 기준치인 일 킬로그램당 백 베크렐의 백팔십 배에 달하는 일만 팔천 베크렐의 방사성 세슘이 검출됐다고 보도됐습니다. 앞서 지난 사월 같은 장소에서 잡은 쥐노래미에서도 기준치의 열두 배에 달하는 천이백 베크렐의 세슘이 검출된 바 있는데요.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사태가 이런데도 윤석열 정부와 국짐당은 일본 입장을 대변하면서 후쿠시마 오염수가 안전하다고 말하며 우려를 표시하는 사람들에게는 괴담 선동하지 말라며 협박을 하고 있는데요. 이미 일본은 방사능 오염수를 해양으로 방출하기 위한 해저 터널에 바닷물을 채우는 작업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다음 달부터 일본 정부가 예고한 대로 알프스 처리한 방사능 오염수가 바다에 방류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네, 윤석열 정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은 개무시해버리고 일본에 굽신거리기만 하고 있습니다. 네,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아서 나라 꼴이 말이 아니네요.